십이월의 어느 날 새벽 한 시입니다. 가계부 보고 싶다는 분들이 좀 계셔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배고파서 꺼내온 프로틴 초코볼이고요. 업체에서 살 빼라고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죄송하게도 자꾸 야식으로 먹어서 살을 찌우고 있네요. 오독오독 너무 맛있습니다. 아침 등원이랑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제 목도리고요. 예전에는 목도리 같은 거 왜 하나 싶었는데 요즘에는 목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아니, 나 모자 왜 이렇게 귀여워? 엄마가 저번에 사준 거네, 다이소에서 산 거. <laughs> 모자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아니, 뭐 먹어?
꿀.
꿀벌. <laughs>
네.
가자. 응?
응?
무슨 소리지?
괴물.
괴물 소리야? 숨어, 숨어, 아빠한테 숨어. 아빠한테 숨어.
오랜만에 카레를 먹으려고 합니다. 토핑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지하에 있는 식당인데 채광이 미쳤습니다. 시력을 잃을 것 같은 햇볕이네요. 저절로 겸손한 자세가 됩니다. 칠천구백 원 카레인데 구성이 좋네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구독자님 추천 맛집이었습니다. 채소도 수북하니 좋네요. 목도리 하고 오길 너무 잘했습니다. 이거 목도리 쇼핑몰 하시는 구독자님께 작년에 선물 받았던 건데 너무 따숩고 좋네요. 작년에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일하다가 호떡 사러 갑니다.
원래 호떡 아저씨가 여기 계시거든요. 오늘은 휴가를 쓰셨나 봅니다. 아쉽지만 호두과자라도 먹을까 싶었는데요. 좀 아쉬워서 근처에 다른 호떡 파는 곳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호떡인가?
붕어빵이었네요.
붕어빵이네요.
괜히 오기가 생겨서 다른 거 못 먹겠습니다. 호떡 아저씨 휴가 덕분에 살 좀 빠지겠네요.
요즘에 출퇴근할 때 그 스레드 글들을 많이 보거든요. 거기에 뭐 부업 관련된 것들, 노하우나 이런 것들 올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뭐 그게 다 사실 뭐 얼마 번다 얼마 번다 하는 게 다 진짠지 아닌지는 뭐 알 수는 없는데, 그래도 뭐 그런 것들 좀 많이 듣고 보다 보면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뭐 저런 게 있구나, 이런 게 또 생기더라고요. 제가 사실 이렇게 뭐 별로 세상에 대한 궁금증이나 관심이 별로 없던 사람인데 그런 걸 보다 보면은 또 좀 맨날 똑같은 생각 하던 거에서 약간 벗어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좋더라고요.
고구마가 있길래 뭐라도 해보는 중입니다. 닭가슴살 넣고 들깨탕 끓이려고요.
양파랑 부추, 코인 육수, 간장. 대충 이것저것 넣고 들깨가루 넣으니 신기하게 들깨탕 맛이 나더라고요. 고구마 삶아서 으깨는 중입니다. 월남쌈에 말아서 고구마 치즈 스틱 만들려고 합니다. 모짜렐라 치즈도 좀 넣어줍니다. 근데 진짜 더럽게 안 말리더라고요. 이런 모양을 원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냅다 주물러 봅니다. 각자 개성이 너무 강한 칠 인조 멤버들이네요. 일단 구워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달라붙냐. 괜히 했나 후회 중입니다.
국은 비주얼은 좀 그런데 먹을만 하더라고.
내가 들깨탕 좋아한다 했는데 해줬네?
<laughs>
음!
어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들깨 맛이 나? 들깨 많이 넣었어, 여보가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와.
얼추 비슷하지?
음.
그냥 막 끓인 거거든? <laughs> 가문대로?
이거 팔아도 될 듯.
아, 정말로? 그 정도라고?
음, 음.
아, 이거 고구마 치즈 스틱 내가 원하던 모양은 이게 아니었는데.
근데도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뭐야, 겉에는? 라이스 페이퍼?
라이스 페이퍼.
음, 와, 맛있다.
음, 맛있네? 응? 맛있는데?
음, 맛있다.
<laughs> 모양은 별론데 맛있네. 무슨 일이야? 아까 퇴근할 때만 해도 이렇게 안 왔었는데? 무슨 일이야? 눈이나 좀 쓸어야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아침 되면 얼 것 같은데? 빗자루가 있지요.
눈을 치운다고 치웠는데 이미 밟아서 다져진 곳은 죽어도 안 쓸리네요. New item입니다.
사람
여기까지는 좀 치워야겠습니다.
아, 근데 이미 다 얼어버려가지고. 저 배까지 치웠는데 얼어가지고 도저히 안 쓸려. 이거 뭘로 해야 돼? <laughs> 눈 뭉쳐봐, 하윤아.
근데 눈뜨 어떻게 만들지?
눈사람? 눈사람은 눈을 많이 뭉치면 만들 수 있어. 저기 한번 가볼까? 저기 눈사람 있던데, 하윤이. 어제 어떤 아저씨가 만들더라고. 아, 하윤이 눈사람 하윤이보다 키 크다. 그치?
응?
눈사람 눈도 있고 코도 있어.
응? 그런데 눈썹은 어디 갔지?
응. 눈썹? <laughs> 하윤이 눈썹 만들어줄까?
어, 어디 갔지?
눈썹, 눈썹 뭘로 만들까? 눈썹. 하윤이 해볼까요?
찾아볼래. 어?
나뭇가지가 없네.
다른 네!
어? <laughs> 한번 해보자 이거야?
누가 알려주는 것도 아닌데 눈을 보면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뿌리고 싶어지나 봅니다. 눈 때문에 버스가 평소보다 천천히 달리네요. 결국 지하철을 놓쳐버렸습니다. 이십오 분 더 기다려야 하네요. 그래도 오늘은 셜록 현준 채널 재미있어서 기다릴만 했습니다. 점심은 서브웨이 왔습니다. 스프가 있길래 기대하고 시켜봤는데 그냥 평범하더라고요. 집에서 스프 가루로 만들어 먹는 맛이 납니다. 샌드위치는 에그마요 시켰습니다. 요즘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빵이 너무 쫄깃쫄깃해서 좋습니다.
저기 빵집 안에 사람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맛집인가 싶습니다. 그나저나 빵집 이름이 빵인 걸까요? 할아버지 필터 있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한 칠십 살쯤 되면 이렇게 늙어있지 않을까 싶네요. 유자씨에게 잔소리 엄청 할 것 같이 생겨서 벌써부터 미안해집니다. 순두부찌개 좀 끓이려고 합니다. 팽이버섯이 세 봉지나 필요하진 않은데 묶음 판매만 하네요. 애호박도 하나 사고요. 양파도 하나 삽니다. 요즘 계속 냉파했더니 집에 먹을 게 없네요. 오랜만에 장 봤더니 한가득입니다. 집에 순두부찌개 양념이 있어서 채소 이것저것 넣고 끓여봤습니다.
다음은 불고기입니다. 집에 와서 양념해서 좀 재워놨어요. 하윤이 같이 먹을 거라 간은 좀 싱겁게 했고요. 얘를 재워놨는데 하윤이도 같이 잡니다.
해가 끝나네.
아, 아니, 한 번 했어.
맛있겠다.
응. 응?
아니, 아까 구글 미팅을 하려는데 잠옷을 입고 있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얼른 벗어서 옆에 있는 거 입어서 여보 거 입고 참여했어.
<laughs> 잘했네. 응.
아, 따뜻해. 이거 왜 이렇게 덥냐, 근데.
어, 그거 좋아. 잘 때 입고 자면. 이거 너무 물을 많이 해가지고 좀 순두부 국같이 되긴 했는데.
어, 나, 나 좋아하잖아, 국.
어.
아, 맛있다.
음, 돼지 불고기인데 그 무슨 노두유인가?
와,
언제 사놨던 게 있더라고. 그게 약간 중식할 때 뭐 색낼 때 쓰는 거라는데 색깔이 엄청 하얘졌어.
너,
근데 색깔이 이렇게 짙, 짙어지더라?
우와, 맛있게 되네?
먹음직스럽게. 그지?
먹어볼까?
이거 하윤이랑 같이 먹으려고 간장을 평소 하던 거에 반밖에 안 했는데 <laughs> 하윤이 잠들어 버렸어. 어때? 좀, 좀, 싱, 좀, 좀 싱겁지?
응, 여보가 좋아하는 맛이야. 아, 아니 준 거.
안 싱거워?
응.
음, 그 노두유에도 간이 좀 있나?
간 있나 봐.
음. 음.
음.
짜지도 않고. 소설이 진짜 내용이 좋나 봐. 소설에 비해서 너무 내용이 막장이다 막 그런, 그런 표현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음. 아, 이게 소설이 있어?
음, 원작 소설. 오랜만에 맥주 한잔 하려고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우와.
어차피 내일도 일하긴 할 건데.
응.
<laughs> 이거 잡고 있으면 거품 올라오더라고.
신기하네. 팽창하는 거야?
어, 모르겠어. 어떤 원리인지는.
짠!
짠.
<laughs> 하윤아, 하윤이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문 열고 나왔어, 닫고 나왔어?
자꾸.
닫고 나왔어? 하윤이 동생 생기면 어때? 아니야, 동생 싫어? 왜?
얘 좀 싫어.
좀 싫어? 왜? 안 귀여워? 음, 그렇구나. 하윤 혼자가 좋아?
엄마 아빠랑 혼자가 좋아.
<laughs> 아, 동생이랑 하면 네 명 돼서 싫어?
응.
어, 그렇구나.
오늘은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무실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차분하게 업무 시작합니다. 오늘은 유자씨도 출근해서 하윤이 맡기고 일하는 중입니다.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롯데리아 데리버거 세트 시켰고요. 서현역 구경 왔다가 롯데리아 있길래 들어와 봤습니다. 저는 롯데리아 데리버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물론 한우불고기가 더 맛있습니다. 감자튀김 먹을 때마다 하는 생각인데 여기다가 케첩을 뿌려서 먹어도 위생상 문제가 없을지 늘 궁금해집니다. 오늘도 데리버거는 맛있어서 행복한 점심 식사 했습니다. 일하다가 호떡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호떡 아저씨가 계시네요. 언제 휴가 쓰실지 몰라서 계실 때 먹어야 합니다.
콜라 어떻게 그렇게 싸냐? 삼백오십 밀리리터가 오백 원이면 너무 싼데?
그러게.
그 집에
어, 신기하다. 그때 그 셀비지 같이 약간 그런 식인 거예요?
응.
어. 셀비지보다 싼데요? 그때 우리 저기 갔던데 킹콩 백화점인가? 거기보다 싼데?
음.
네. 어. 하윤이 오늘 재밌게 놀았어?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잘 들었어?
네.
음. 하윤이가 브로콜리를 요리해주면 안 먹더라고요. 그냥 데쳐줘야지 먹고.
음.
어, 뭐야?
와, 이쁘다.
나이키야? 아니구나.
하윤 신어봐.
패션 신발이래.
<laughs> 야, 화려하다, 하윤아.
우와, 너무 멋진데? 응, 딱 맞아. 이거 묶어줄게, 엄마가.
여기서 하윤이 운동화랑 장난감 사셨다고 합니다.
아, 이뻐.
예쁜데?
예쁘다. 편해 보이는데?
<laughs> 이게 만 오천 원이라고요?
와, 멋진데?
예쁘네.
콜라 똥캔은 오백 원이라고 하네요. 이 장난감도 새거인데 저렴하게 팔았다고 합니다. 저희도 다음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laughs>
나 밖으로 내보내려면 이제 여기서 밖으로 내보내고 이제 거기도 밖에서.
고급 기능도 있는 기차놀이 세트였네요.
대박인데? 아니, 끈 묶는 거야?
묻는 개념이 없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똑같이 하면 돼, 이렇게. 할 수 있겠어? <laughs> 집중했어.
근데 음, 그건 게 아니야. 약간 색깔이 갈색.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하나 잡고 집어넣어, 이 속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은 돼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선 이걸 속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잡고 저쪽에서 잡아. 옳지. 응, 잡아당기면 돼. 아니, 반대편으로.
응?
응? 도망갔네. 도망가 버렸네.
어이.
<laughs> 또, 또 하나 뽑아. 으야! <laughs> 여기 때렸어, 처음에. 당근 먹고 우리 튼튼해지자. 자, 제일 작은 거부터 캐. 시작. 와, 두 개 한꺼번에 캐버렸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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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점심시간입니다. 또 서브웨이 갈까 싶네요. 랍스터 샌드위치가 새로 나왔나 봅니다. 열심히 사는 형들 모습 보면서 저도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참고로 놀랍게도 타블로님이 저보다 다섯 살 형입니다. 힙합을 하면 나이를 안 먹나 봅니다. 이번 주 밀가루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쌀밥 먹으러 왔습니다. 진한 순대국밥이라고 구독자님 추천 맛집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진하길래 진한 순대국밥일까 싶었는데 오늘은 휴일이라 맛볼 수 없겠네요. 그냥 뼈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도 살이 실하고 맛집입니다. 박보검님도 샐러드 드시는데 제가 뭐라고 뼈해장국을 먹었을까 싶네요. 샐러드 같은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 박보검님을 보니 갑자기 죄책감이 세게 밀려옵니다.
하윤아, 오늘 엄마랑 재밌게 놀았어? 음, 미안해, 아빠 오늘 일하느라 하윤이 못 놀아줬네. 이 아저씨가 저 데리러 왔습니다. 이런 날이 또 오네. <laughs> 저희 그 죽전역 이마트 가서 뭐 장도 좀 볼까 싶기도 하고.
아니, 엄마.
하윤아, 탈만해?
응, 할만해.
탈만해? <laughs>
벽 잡고 서 있는 게 전부지만 계속 탈만하다고 하네요. 갓 태어난 새끼 기린 같습니다.
귀에다가 어메 메이미.
엄마는 이거 먹어야겠다.
<laughs> 잘 안 식나 보다. 그릇이 오목해가지고. 아니, 천천히 먹어. 뜨거우니까. 온 게 하윤이 거 잠바 좀 하나 사러 왔는데. 어, 이런 거 예쁘다. 어, 예쁘네. 어.
어, 큰가 좀?
<laughs> 아니.
유니클로 무슨 감사제 한다고 해서 왔어요.
오늘 뽀뽀를 어찌나 해주던지 우리 하윤이가, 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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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도 뽀뽀 한번 해줘. 아빠도 뽀뽀 한번.
<laughs> 키가 안다.
핑크 잠바 한번 입혀보려고요. 엄청 두껍진 않은데 괜찮아 보이네요.
사람들이 별로 그, 그 크게 살 거 없다고 막 그러던데.
그래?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그래서 <laughs> 감사제인데 그렇게까지 감사, 감사해야 하는 것 같진 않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던데.
음.
하윤이 잠바 하나 사서 집으로 갑니다.
어제 샀던 하윤이 잠바입니다. 하윤이 잠바를 처음 사준 것 같아요. 물려받은 걸로 입히다가. 근데 물려받은 것들이 다 작아져가지고 엄청 두껍진 않은데 하윤이가 열이 많아가지고 너무 두꺼우면 또 너무 땀 많이 나더라고요. 몇 개 겹쳐 입힐 생각으로 이걸로 했고요. 네, 오늘은 나레이션 녹음할 게 있어가지고 집에서 일을 합니다. 약간 감기 기운 있는 것 같아서 아침입니다. 비타민 C 영양제 좀 먹으려고. 저는 감기 걸렸을 때 비타민 C 먹으면은 감기가 좀 오다가 가더라고요. 빈속에 먹으면 또 속이 안 좋으니까. 네, 오후 두 시고요. 유자씨가 닭가슴살면 짜장면 해줬습니다.
맛있겠지?
<laughs> 이거 내가 해줘야 되는데 오늘 좀 바빠가지고 어, 오늘 네 시까지 영상을 좀 끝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근데 끝났습니다.
아니, 아니. 이건 진짜 금방 하잖아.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지?
음.
근데 이게 좋은 게 이거 먹으면 이제 운동도 하고 싶어져.
음, 젓가락질 연습 중인데 이거 맞나요?
<laughs> 음. 음.
젓가락질 좀 고치라는 피드백이 계속 있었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고치나 했거든요.
음.
근데 노력해보고 있습니다.
잘하네.
음, 좋은 점, 천천히 먹게 돼.
응, 응.
<laughs>
나도 처음에 그랬어. 좋더라. 많이 못 집어.
음, 오이고추 먹었어 저번에?
응.
오랜만에 한번 사봤어.
응. 짠. 음, 맛있어. 비타민, 비타민.
음.
귀여워. 이거 먹고 얼마나 뿌듯해하던지. 오늘 어린이집 가기 싫대.
음.
그래서 오늘 가는 날인데, 어, 어디 가려고 했는데 안 간다고 했잖아 이래.
음. 음.
계속 그러다 친구들이 하윤이 기다리는데 어쩌지? 응, 갈래? 이러고 바로 갔어.
<laughs>
어린이집 선생님도 하윤이가 친구들 진짜 좋아한다 했어.
음.
어제는 얼마나 나한테 막 뽀뽀하다가 갑자기 엄마 미워 이러다가 뽀뽀하다가 엄마 미워 계속 이래.
음. <laughs>
저녁은 짜장 만들려고 합니다. 어른의 짜장에는 당근이 안 들어가지만 아빠의 짜장에는 당근이 들어갑니다. 감자가 없어서 대신 고구마 넣었네요.
예전에 그 소고기 애호박 볶음 해놨던 거거든요, 하윤이 거. 근데 이게 냉동실에 넣어놨던 건데 이거 데워서 주면 안 먹더라고요. 냉동실 한번 들어갔던 거라 그런지 짜장에다가 넣을 겁니다.
잘 안 먹던 소고기 애호박 볶음이지만 짜장에 들어가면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짜장 소스는 이거 넣었는데 맛있네요. 한동안 하윤이 반찬 걱정은 없겠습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laughs> 와, 맛있겠네.
짜장 뚝딱 끓였습니다. 하윤 아빠 짜장 끓였어. 브로콜리랑 같이 먹어. 멸치랑 블루베리랑
맛있는 짜장이네.
조금 주고 더 주고 해도 돼.
음, 맛있다.
순두부 어때? 안 상했어?
음, 맛있어. 음.
어, 부모님 그때 며칠 된 건데.
안 쉬었네, 이상하게.
어, 근데 며칠 그렇게 오래 안 됐어. 한 이, 삼 일? 어, 오이고추 하나씩 먹어야 돼.
음.
<laughs> 두 개 해놨어.
짜장 남은 거는 소분해서 냉동실로 들어갑니다. 다행히 냉동실 짜장은 이날 이후로도 잘 먹었습니다. 보통 엄마랑 책 읽다가 잠드는데 오늘은 제가 읽어줬습니다. 유자씨가 너무 피곤하다고 해서 헬프를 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읽어줘도 계속 잠을 안 자서 한 권만 더 읽고 무조건 자기로 약속했는데 마지막 책은 두 장씩 넘기면서 읽어줬습니다. 조금 미안했지만 저도 너무 졸리더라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가계부 브이로그를 보여드렸는데요. 과거에 했던 가계부 영상은 거의 절약 차력쇼 수준이라 제가 봐도 꽤 재미가 있었지만 요즘은 많이 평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계부도 잘 안 쓰고 가계부 영상도 잘 안 만들었었는데 그러다 보니 불필요한 지출이 야금야금 계속 늘더라고요. 앞으로는 저희 가족을 위해서라도 가계부도 다시 쓰고 가계부 영상도 종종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